네, 안녕하세요. 오늘 구강보건 교육을 맡은 치과위생사 김자은입니다. 저희 들어가기 앞서서 혹시 평소에 양치질하는 습관이 어떻게 되실까요?
그냥 대충 하긴 하는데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많은 분들이 비슷한 고민들을 하세요. 특히나 잘못된 칫솔질 같은 경우는 입안에 미끌미끌한 세균막들이 남아서 잇몸을 좀 상하게 할 수가 있어요. 올바른 양치 방법과 함께 집에서도 혼자서 할 수 있는 스페셜한 홈 케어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칫솔질을 알려드리기 전에 양치하시고 난 다음에 입안이 좀 건조하거나 텁텁하신 경우가 있지 않으셨을까요?
어쩐지 양치를 해도 텁텁함이 남아있더라고요.
그 이유는 바로 저희 치약 속에 있는 계면 활성제 때문이에요. 이 계면 활성제는 거품을 잘 나게 하지만 입안을 건조하게 만들고 구강 점막을 자극을 시켜 침 분비를 줄이게 만들 수가 있어요. 특히나 침 분비가 줄어들게 되면 세균 증식도 오히려 쉬워져 입냄새를 유발할 수 있답니다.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천연 치약을 찾는 분들이 많으세요. 물론 거품이 일반 치약보다는 많이 나진 않지만 양치질을 한 다음에 거품이 훨씬 더 쉽게 씻겨 내려갈 수가 있고 자연유래 성분으로 건강한 구강 환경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이런 자연유래 성분의 치약 같은 경우는 오히려 양치를 하고 난 다음에는 개운하고 상쾌함을 동시에 느낄 수 있답니다. 환자분 지금 사진을 보면요, 이 송곳니랑 저 뒤쪽에 어금니가 잇몸이 조금 많이 내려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안에 있는 잇몸 주머니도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세요. 이렇게 잇몸 주머니가 내려가 있는 경우는요, 보시면 이중모로 되어 있는 칫솔을 사용하시는 게 좋으세요. 그래서 여기 얇게 올라온 미세한 이중모 보이시죠? 여기 얇고 긴 이중모들이 잇몸 주머니 안쪽에 있는 미끌미끌한 세균막들을 제거하기 훨씬 더 용이하답니다. 치아나 잇몸이 약하다고 해서 너무 부드러운 거를 사용하게 되면은 오히려 미끌미끌한 세균막들이 제거가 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한 탄력이 있는 칫솔모를 사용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먼저 이중모가 있는 칫솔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잇몸 주머니 쪽으로 45도 정도 세우신 다음에 살짝 잇몸 주머니 안쪽에 넣고요. 이 상태에서 동글동글 scrubbing을 해주시면 되세요. 간혹 너무 귀찮고 바쁘시다고 대충 이렇게 세게 또 닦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치아 안쪽에 플라그들도 제거가 안 되고 오히려 잇몸을 상하게 하기 쉽기 때문에 꼭 이 이중모가 있는 칫솔을 사용하셔서 이렇게 미끌미끌한 세균막들을 제거해줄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세요. 한번 해보실까요? 이렇게 45도로 넣어서 동글동글 해주시면 되죠. 헉, 너무 잘하고 계세요. 이렇게 하시면 모든 치아가 깨끗하겠는데요? 좋아요, 좋아요. 양치만으로는 치아 사이에 있는 세균막들을 제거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치실과 치간칫솔을 함께 사용해주시면 훨씬 더 좋으세요.
아, 근데 치실은 항상 한 번 쓰고 계속 끊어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선생님들처럼 어떻게 한 번만 뽑아서 계속 사용할 수 있는지 봐도 잘 모르겠어요.
치실은 처음에 사용할 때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 이 정도 길이로 먼저 잘라주시고요.
적당한 양의 치실을 검지에 한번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 두 번 정도 돌려주세요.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잡게 되면 적당한 크기의 길이가 나와요. 이거를 활용하셔서 입안의 안쪽에 있는 세균막들을 제거하시면 되세요. 특히 치아 사이 공간이 넓은 분들은 세밀한 세균막 제거가 어렵기 때문에 치간 칫솔을 꼭 사용해 주셔야 되세요. 만약에 너무 큰 사이즈를 쓰게 되면 잇몸이 자극을 받을 수 있고 너무 작은 사이즈를 쓰게 되면 세균막들이 제대로 제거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0.4에서 1.2까지 총 6가지 크기가 있어 환자분들 구강에 맞는 치간 칫솔을 사용해 주시면 되세요.
근데 이 치간 칫솔은 일회용으로 써야 되나요?
요 치간 칫솔도 관리만 잘하시면 이 하나 가지고 1, 2주 사용이 가능하세요. 치간 칫솔을 오래 사용하시려면은 먼저 여기 플라스틱을 꺾어서 사용해 주시는 거를 조금 더 권장드리고 그 다음에는 철사를 꺾어서 사용하시는 것도 설명드리고 있어요. 사용 후에는 물로 깨끗하게 씻어서 건조를 시킨 다음에 변형이 되지 않을 때까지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철사가 막 휠 정도로 사용하시게 되면은 오히려 잇몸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교체 주기에 맞춰서 꼭 변경해 주시면 될 것 같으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60개 정도의 벌크 포장을 구입을 해서 온 가족과 함께 사용하고 있어요.
요즘 다들 입안에 물 쏘는 거 그거 많이들 사용하던데 혹시 그것도 치아에 좋은 건가요?
이 구강세정기 말씀하시는 걸까요?
아, 맞아요. 제 주변에도 그거 많이들 사용하시더라고요. 근데 저 이거 사용을 한 번도 안 해봐서 어떻게 사용했는지 궁금했거든요.
이 구강세정기는 보다 빠른 수압으로 치실과 치간 칫솔이 닿지 못하는 부분까지 아주 강력하게 세정이 가능하세요. 특히나 임플란트 환자분들이나 교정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권장해드리고 있어요.
아, 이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
먼저 수통을 분리해주시고요. 안에 물을 채워주시면 되시는데 물로만 하셔도 좋지만 사실은 치주 질환이 있거나 아니면 잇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저희가 농축 가글액 한 5방울 정도 펌핑을 해서 쓰시는 거를 조금 더 권장하고 있어요. 농축 가글액을 섞어서 사용을 하셨다고 바로 물을 헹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향균 그리고 항염 효과를 위해서 저희들은 이 소독액을 입안에 오래 머무는 것을 조금 더 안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치아를 향해서 싸주시면 되시는데 이렇게 약간 살짝씩 기울여서 사용하시는 거를 저희는 권장드리고 있어요. 너무 위쪽으로 쏘게 되면은 잇몸이 자극을 받을 수 있으니까 각도를 조절을 하셔서 치아와 잇몸 사이에 경계 부분을 따라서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확실히 잇몸에 덜 자극되는 느낌이에요.
네, 앞으로도 이렇게 관리해 주시면 되시고 올바른 칫솔질, 치간 칫솔, 치실, 구강 세정기까지 같이 쓰시면서 저희 습관 함께 실천해보아요.
감사합니다.